지금부터 배우실 스텝은 반후가시의 응용 스텝 3번으로서 조금 전에 배운 10박 반후가시하고 1번에 있는 손들어 내보내는 반후가시하고 같이 합쳐진 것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하나, 둘 띄고 이제 10박으로 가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멀리 셋, 넷으로 들어갑니다. 셋, 넷 하고 하나, 둘, 셋, 넷 손을 들어줍니다. 그리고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여기는 앞에서 배운 투 덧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6박을 밟고 하나, 둘, 하나, 둘. 그래서 발이 두 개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여성을 돌리면 두 발을 더 집어넣어줘야 됩니다. 여성이 1회전을 할 때 남성이 두 발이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투 덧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번과 1번이 합쳐진 것입니다. 사이드 스텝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반대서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앞쪽에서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래서 3번이 끝났습니다.